캐논 무한 잉크젯 복합기 G2910은 탁월한 성능과 경제성을 자랑합니다. 첫째, 간편한 설치와 직관적인 잉크 주입 시스템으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둘째, 무한 잉크 시스템 덕분에 잉크 교체 걱정 없이 오랜 기간 사용 가능하며 운영비 절감 효과가 뛰어납니다. 셋째, 인쇄 품질이 우수하여 문서와 사진 모두 선명하게 출력됩니다. 구매자들은 출력 품질이 만족스럽고 설치가 간편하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G2910으로 집에서 전문가 수준의 인쇄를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